야, 이게 뭐야, 임마. 나 어디서 죽었지?
아, 나도 있는지 몰랐지, 임마.
나 어디서 죽었냐? 뭐야, 안 들리나?
들려, 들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, 야, 여기 구멍, 여기 구멍 있는데. 빨리 들어와.
야, 말해봐.
말.
왜 똑같냐? 말해봐.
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여기 구멍으로 들어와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바로 가자. 나 어디 있었던 거야, 근데? 내가 동굴 메꾸고 있었나?
어.
아,
아, 어이가 없네, 아.
<laughs> 개웃기네. 아니, 들어오자마자 죽었어.
허. 이거 뭐.
아니, 양소리 진짜 시끄럽긴 하다.
인, 이게 인구가 밀집되니까 그런 거 아니.
근데 맞지?
허허. 어, 도끼가 사라졌, 아, 여기 있다. 깜짝이야, 놀랐어요. 아,
아,
동굴이 있었다는 사실을 일찍 알았더라면, 사실. 이 정도만 막아도 될 것 같은데, 근데. 모르겠다.
어, 그럴 듯? 다 막을 필요는 없지 않냐?
그러, 그렇긴 함.
우리 횃불 작업 좀 할까? 몬스터가 너무 많이 나오던데?
그럴까?
그러자.
애들 아주 잘 살고 있구만.
오씨, 블록이 없다. 젠장. 블럭이 없다. 누가 블럭 좀 조달해 주실 분.
잠만, 잠만.
저 갇혔어요.
아니, 아예 갇혔어? <laughs> 씨, 개웃기네.
어, 아예 없는데, 아무것도 없는데.
야, 몇, 몇 개 갖다 줄까?
어, 일, 이, 삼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이, 스물한 개?
오케이, 좀만 기다려봐. 나 삽이 없다, 지금. 오케이.
아, 또 비 내려? 방금 잤는데? 그죠?
어, 밖에선 눈 내리잖아.
맞네요.
여기는 겨울 같은 거 없지?
우와.
막 biome 빼고.
자버립시다. 아, 씨, 여기서 한 명 끌고 와야 하는데.
오, 많이 컸네.
또 이지랄 해야지.
말 좀 순화해서 해. 방송이잖아. 클린한 고품격 방송이라고.
오, 왔다. 오, 하, 하나 걸렸다. 오케이, 이대로 운반합시다. 오, 또 애를 낳고 있구나. 그래, 인구, 응? 정책을 또 이렇게 펼치고.
또 낳고 있어?
어, 이 새끼 미심었는데? 야, 잠깐만, 미심었는데?
어디?
안 되겠다, 이 새끼들. 제한 정책 들어가야겠다. 뭔 미를 심어. 뒤질라고. 너네 내가 당근만 심으라고 했는데 자꾸 미 심고.
야, 당근 좀 줄까? 당근 줄까, 당근? 당근 줄까?
얘네들한테.
아니, 아니. 밀 심어서 그런다며.
봐봐, 여기 이렇게, 응? 안 좋은 종자가.
뭐 알아서 심겠지 이러면. 됐습니다. 우리 집에 블럭이 그렇게도 없단 말인가? 아, 이러면서 다 썼나? 이거.
어, 백구면서 다 썼어.
아, 우리 석탄 만들면서 다 썼나 이거? 큰일 났네.
집 주변에 동굴이 너무 많은데?
까비. 아, 이게 안 오네? 실, 실 많은 사람.
너 그거 없냐?
우리 집 왜 이렇게 궁핍하냐. 참. 존나 못 봐줄 노릇이다. 야, 집 근처에 나무 좀 심을래? 우리 너무 나무 캐러 다니기가 존나 귀찮다.
그러자. 야, 좀 묘목 구해올게. 아, 근데 묘목 많았는데?
그 식, 아, 식량 보충 마렵게 하네 이 새끼들.
묘목 많이 있지 않냐?
묘목 집에 많을걸?
그치? 야, 삼십육 개는 캤던 것 같은데.
어찌된 영문으로 집에 실 빼고 다 있네. 자, 아. 아니, 진짜 구랑 까고 집에 실이 없다고? 개소리, 개소리 니은. 어, 오! 어!
왜, 왜, 왜?
용암, 용암 가마솥도 불 붙는구나. 용암 가마솥 이거, 씨.
가마솥에 불이 붙어?
그 용암, 용암 모여져 있는 곳.
어. 아, 그 주변에 불 나.
오, 오, 씨, 놀래라. 와우. 아, 씨, 왜 하필 실 복사 그런 게 막혀가지고 또
그니까.
억울하네. 낚싯대 무한 창궐 할 수 있었는데.
왜 이렇게 안 나오지?
쌩, 쌩, 쌩. 오비락. 아우, 씨. 엄청나게 이상한 고등. 아, 낚싯대가 없구나. 이래봐야 소용이 없구나.
아우. 우와.
어, 뭐야. 다른 마을로 가버렸다.
네? 헐.
침대 좀 가져갈까?
침대?
음,
상관없음.
왜 문이 열려있지? 너가 털었나? 그랬나 보네. 아, 이거 자동 점프 어떻게 꺼? <laughs> 미쳐버리겠네.
그 접, 접근성 설정에 있을걸?
아, 그래?
어, 있다.
설정, 접근성. 아, 그러네. 바로 보이네. Thank you.
아, 배고프다. 남자에게 존재하는 미제 단물의 여유. 양들 좀 번식해야지. 사실 양들 말고 불특정 다수기남.
어, 여기 우리 집인가? 아닌데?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냐?
아, 나 갇히, 나 갇혔어, 나 갇혔어. 어! 오! 오! 와, 압사당할 뻔했다.
야, 잠 좀 자봐, 이제.
아, 나 거미 찾아야 하는데. 실이 없어, 우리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
낚싯대 해갖고, 아, 낚싯대만 만들면 됨.
오케이.
거미야, 어디 있니? 보이라면 거미는 안 보이고 스켈레톤이 보이네. 야, 거미 있으면 싹 잡아버려라. 그냥. 불안감.
오케이.
거미다.
어, 깜짝이야. 어, 뭐야, 이거. 너무 깜짝 놀랐다.
자, 이동 속도가 더 빠른 거미부터 잡아보실까? 젠장할. 안 나왔다.
야, 뭐야. 야, 금풀셋이다.
누구?
좀비.
어? 데리고 오게.
어떻게 데리고 가?
어디 있는데?
몰라. 나 지금 있는 곳.
아, 젠장.
십칠, 육십사, 마이너스 천삼백사. 오, 야, 야, 문을 열면 어떡해.
그냥, 그냥 죽이시고. 그냥 젠장.
너무 멀지?
어.
뭐냐, 얘네? 뭐 서로 때려버리네.
오케이, 실 하나. 아무나 이 블럭을 들어주렴. 블럭 안 들어? 죽여야겠다.
아하.
와우, 금 풀 세트 스켈레톤을 발견했는데? 죽인다.
금불새 스켈레톤도 있냐? 레전드네. 아이, 시끄러. 뭐야?
야, 너네 아이템, 아이템 들 생각은 없니?
갑자기 죽었네?
아이템 빼고 다 드노. 확.
야, 집 좌표 좀 알려줘. 집 좌표 좀 알려줘.
들었어, 임마.
어, 엔더맨이랑 싸운다.
아, 아. 내가 열심히 끌고 오던! 어! 와! 존나 놀래라.
왜, 왜 죽었냐?
아니, 좀비 주민이 우리 집을 덮치고 있었어. 아, 좀비 주민이 개새끼. 아, 미안해. 미친놈아. 아, 천장 세워야 하나? 좀비 주민이 막 우리 집 습격하던데. 이씨, 새끼.
세워야 될 듯. 안 돼, 뛰어가. 과연 살아서 집을 갈 수 있을 것인가?
하, 진짜 열받는 게 내가 딱 주민 옮기려고 했던 그 친구만, 그 친구가 딱 감염돼갖고. 이거 너까지!
개웃기네.
아, 여기였구나.
오, 거미다, 거미. 아. 일로와. 어? 왜 사라졌지? 디스폰했는데? 야새끼. 야, 야새끼, 야새끼. 오! 애기 좀비는 안 돼요. 쌤. Thank you. 어, 나 죽어!
와, creeper. 왜 이렇게 많아. 오다 죽으라고?
나, 나, 나 죽어, 나 죽어!
야, 금방 갈게. 좀만 기다려.
아, 병신아, 너 나 못 때리지?
구원투수 류민석이 간다.
와, 애기 좀비 삽 들고 있는 거 개무섭네, 그냥. 미친 거 아니야?
뭔 조합이야? 너무, 너무 세지 않냐? 오오오.
너 미쳤냐?
곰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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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이야.
어서 잡아버려.
오. 미안해. 잡지는 못할 것 같다. 내가 죽을 것 같아.
아, 그럼 튀어.
응. 아, 미안하다.
괜찮습니다.
자꾸 뒤에서 화살 쏘네.
일단 난 낚싯대 하나 만들 수 있음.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오. 아니, 스릴이 넘치네. 마인크래프트 이 게임 그냥 미쳐버리겠네.
야, 너 여기로 와. 박, 싹기.
야, 이건 아니지, 이건 아니지. 싸발람들 진짜 이건 아니야. 뭐야, 뭐야, 뭐야.
나이스.
응, 아침이야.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싸가지 없는 놈. 어, 잠깐만.
왜 임마.
이걸 쫓아온다고? 뭐 하는 애야, 이거.
응, 와봐. 불타 죽어, 그냥. 뭐야? 맛있구만.
오, 깜짝이야. 와, 미, 미친인 줄 알았습니다.
야, 우리 집인 줄 알고 찾았는데 아닌 것 같아. 마을이 몇 개냐?
뭐가 아니었다고?
뭐 ruined portal이 있는데? 마을 근처에.
아, 미치겠노. 낚시, 낚싯대를 일단 만들긴 했고요.
아, 야, 이거 한참 전에 왔던 데인가. 어, 템이 썩었네. 라이터밖에 없냐? 털린 데구나. 일삼사오.
아, 너 자꾸 취직할래, 자꾸. 아씨. 나이스. 이거야. 그래.